아재개그 넘버원 임다 스텝 유튜브 와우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아요 오 래퍼 성대모사 대회를 진행하겠습니다. Check it 스텝 짝짝스. 자, 하세요 돈가스님.
우사인 볼트? 우사인 볼트가 왜 세상에서 가장 빠른 줄 알아요? 끝까지 갔기 때문이에요.
오, 스윙스 씨.
잠깐 쉬는 시간 좀 가졌지. 이건 운동 후에 등록. You know? 뭔 말인 줄 알아요?
아, 예, 알죠. 등목이 무슨 말인지 아는데, 이건 잘하시네요.
Yeah.
일상적인 대화는 가능한 거죠?
Yo, 맞는 말이에요.
예, 알겠습니다.
임다님 지금 퍼킹 하고 싶은 거 다 해요. 뭔 말인지 알죠? 하고 싶은 거 다 해요. 뭔 말인 줄 알아요?
예, 알죠. 하고 싶은 거 다 할게요. 예. 그럼 지금 혹시 돈가스님 강퇴하고 싶은데 강퇴해도 되는 거죠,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하고 싶은 거면 다 해요. You know what I'm saying?
아, 진짜 괜찮아요? 아, 그러면 본인 10만원 못 받는 건데 괜찮으세요?
Yeah. 아, 그럼 안 돼요. 뭔 말인지 알죠, 이거? 10만원, Alright. 뭔 말인지 알죠?
10만원이 올라이트, 뭔 소리예요? 오, 헤이시스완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자, 들어보죠.
불나요, 로델라, 메키카, 블레거, 반데라, 블레치, 캐프리션, 마리아,
그 박근혜 전 대통령 아닌가요? 여보세요?
야, 야, 안녕하세요.
예, 아까 저 박근혜 전 대통령 아니세요?
야, 야, 아닙니다.
아니에요?
아닙니다.
혹시 그분 아세요?
Yo, 우사인 볼트? 우사인 볼트가 왜 세상에서 가장 빠른 줄 알아요? 끝까지 갔기 때문이에요. 하고 싶은 거 다 해. 먹고 싶은 거 먹어. 섹스해, 씨발.
아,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해시스완 씨, 저분 지금 뭐라고 하신 거예요?
섹스.
예? 예? 뭐야 이거? 제시님 만나보도록 하죠.
말도 안 되는 말 그만해줘 제발. 머리 어깨 무릎 봐 무릎 봐.
여보세요? 여보세요? 제시님? 좀 마이크, 여보세요? 마이크를 왜 자꾸 인두로 지지세요? 제시 왜 그러세요? 문제 있어요?
미안해요. 무릎 봐 무릎 봐.
아니, 무릎이 아파서 지금 인두로 지지는 거예요 지금? 제시님?
무릎 봐 무릎 봐.
무릎을 왜 자꾸 보라 그래요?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제시님?
머리 어깨 무릎 봐 무릎 봐.
머리를 으깨고 무릎을 보라. 머리 으깨 무릎 봐 무릎 봐. 잘 들었습니다. 갤러리 하세요.
5살 때부터 나는 딸딸이를 쳤어.
아, 이 새끼들 진짜 미쳤나 이 새끼야. 야!
네?
뭐가 내야 임마 나가. 아이씨. 루피 만나보죠.
난 안 마셨어. We could fuck you castle rapper. 헤이터들을 잠재우는 네가 walking dead for. 가리지 않고 부수지. Ain't nobody let me do another level.
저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우사인 볼트!
아, 알았어. 저 사람은 우사인 볼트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문 스윙스 갤러리님 시작하세요.
내가 손을 들어라고 하면 들어 하늘 위로. 다른 것 다 필요 없어. 나를 싫어하면 뒤로 가다 길을 가다 나라 저대 영어.
울어요?
네, 엄마가요 저를 때리세요. 제가 울었는데요. 뭘 잘했냐고 우냐고 해서요. 제가요 안 웃는다 하는데 자꾸 눈물이 나서요. 왜 그래? 왜 그러는 거야?
네?
나가. 너 아까부터 왜 그래 들어와서. 오, 기리보이? 기리보이? 기대가 됩니다. 들어보도록 하죠. 과연 어떤 거를 준비했을지. 기리보이 준비됐으면 레디 액션.
그녀의 향기, 그녀의 말투, 그녀의 발, 그녀의 팔, 그녀의 옷, 그녀의 손, 그녀의 목, 그 위에 목걸이, 그녀가 잠긴 그녀의 욕조 위 떠있는 거품, 영어로운 버블, 그녀는 거품, 그녀는 거품, 시계도 사라지지, yeah.
오, 아, 이거 라이브예요? 진짜?
Yeah.
와, 슈뎁. 오, 지린다. 오, 슈뎁. 자, 민티 만나보도록 하죠. 자, 민티 시작하세요.
You do, you do, you will.
<laughs> 야, 저런 애들은 재밌어. 해시선 뭐 하고 싶은 거 있어요?
야, 야, 동갑이 연락하게 비로 왔다고. 응, 야.
얘 인도 사람이야? 왜 저러는 거야 진짜로? 자, 다음은 슈퍼피가 들어왔습니다. 슈퍼피? 자, 슈퍼피씨.
예, 빨리 봐주셔서 개새끼들 총으로 다 쏴버려.
<laughs> 자, 잠깐, 자, 슈퍼피씨 진정하시고, 네, 준비하신 거 좀 보여주세요.
Yeah, 푸시보이 앉아서 쉬는 건 난 다 봤지. 뿅뿅뿅. 아, 나는 다 봐버렸어. 안 김어띠.
<laughs> 아니, 저기 <laughs> 슈퍼피씨?
Yeah, 나는 래퍼 마치 슈퍼. 어머, 어머, 끝났어요. 죄송합니다.
여보세요? 슈퍼피씨? 어머니! 아드님 좀 이거 참여하게 좀 도와주시면 안 되나? 예능감이 너무 있는데. 아, 이거 어떻게 안 되나? 자, 디보씨 시작하세요.
내가 다시 나왔어. 난 뒤로 안 돌아가. 돌아버려 미쳤어. 뒤죽박죽 피카소. 피카소 금이 된 돈. 시간 벌어 비카퍼. 오늘 밤은 삐까뻔. 척한 보둑 사라져 내 마술쇼. 예, 난 도둑놈. 높은 공기를 마시는 난 높은 곳. 야! 태권도 검은 띠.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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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은 이제 그만해.
나 진짜 몰라서 물어보는 건데 이거 똑같은 거예요? 잘하는 거야? 아, 똑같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자, 다음 스윙스 씨 하세요.
예, 여러분 잘 들어요. 지금 여러분들 어려요. 나도 존나 어려요. 근데 여러분은 저부분이 대부분이 엄청나게 어려요. 요, 우사인 볼트, 우사인 볼트, 우사인 볼트가 왜 세계에서 제일 달리기 빠른 사람인 줄 알아요? 끝까지 갔기 때문에요. 무슨 말인지 알죠? 여러분 하고 싶은 거 다 퍼킹 해요. 술 먹어. 요, 여기까지 할게요.
오, 돈가스 한번 보여주세요.
우사인 볼트! 우사인 볼트가 왜 세상에서 가장 빠른 줄 알아요? 끝까지 갔기 때문이에요.
<laughs> 야, 돈가스. 야, 너 왜 이렇게 세? 돈가스야. 자, 스윙스 다시 한번 들어보죠.
야, 우사인 볼트, 우사인 볼트. <laughs> 잠깐만.
자, 돈가스 큐!
우사인 볼트! 우사인 볼트가 왜 세상에서 가장 빠른 줄 알아요? 끝까지 갔기 때문에. You know what I'm saying?
자, 우리 더콰이엇 스윙스 가능해요?
예, 예, 가능합니다.
<laughs> 저기 말씀하신 게 약간 대충 얘기하는 것 같은데 더콰이엇 맞아요?
아, 덕화연 맞아요. 제가 지금 피자를 먹기 때문에 제가 이거 그렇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예, 저 스윙스 한번 해주세요 그러면.
일단 스윙스 하기 전에 제가 1억짜리 벤츠를 쐈는데 벤츠가 굉장히 멋있거든요.
알았고 좀 말하세요.
일단 스윙스 하기 전에 제가 400만
아, 좋게 얘기하면 듣지를 않아요 하여튼. 응?
행주 해볼게요, 행주.
행주요?
네네.
<laughs> 알겠습니다.
행주인 주만 주하는 점을 정인 규을 차리지 않은 게 새끼 밤을 선출 때 말이야.
약간 구강 구조가 약간 피라냐 구강 구조인가요?
조용조용
왜 이렇게 이렇게 좀 구강 구조인가요? 피라냐 같은 게.
자, 오.
자, 다음은 지방씨. 이분 지방에서 오셨어요. 자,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시작하세요.
예, 그래서 제가 400만 원짜리 지갑을 샀는데 그 자켓이 진짜 엄청 비싸거든요. 그래서 그 지갑에 제가 한 100만 원쯤 들었는데 그 100만 원 일단 여러분들 위해 쓸 생각이고요.
아니 강퇴됐는데 다른 아이디로 들어온 거야?
그 벤츠 얘기는 제가 한 번 더 얘기했습니다. 예, 한 번 더 들어왔어요. 제가 일단 하고 싶은 말이 굉장히 많은데,
알았고, 알았어요, 알았어. 아니 본인도 스윙스 성대모사 아까 잘한다고 들었는데 한번 해주세요.
야, 우사인 볼트가 왜 제일 빠른 줄 알아요?
아니 근데 저기요, 내려가 계세요 그냥.
돈이 존나 많기 때문이에요.
아, 진짜 뭐하는 사람이야 진짜. 본선 시작합니다. 자, 쌈띠씨 하세요.
이제 홍대에서도 널 찾을 수 없어. 강남은 지리도 잘 몰라. 나 몰래 숨어서 염탐하는 꼴이 됐지만 고장난 네이비가 된 것처럼 삥 돌아가고 쩔쩔매지.
이 사람 진짜 안타깝다. 이 사람 1등 할 수 있는 사람인데 자꾸 바꿔가지고 망했어. 아, 아쉽다. 자, 윤호씨 하세요.
H융진 정말 잘생겼고 그리고 랩도 잘하고 태연 머리부터 발끝까지 완벽해. 그게 바로 퍼펙트. 그게 바로 인생의 진리지.
아, 이 사람도 참 아쉽다. 이런 거 안 할 사람인데 이런 걸 하니까 이렇게 좀. 어?
그게 바로 인생의 진리지.
야, 이 사람 진짜 참 아쉽다.
그게 바로 퍼펙트.
이 사람 진짜 내가 봤을 이 사람 내가 봤을 때
머리부터 발끝까지 완벽해. H융진 정말 잘생겼고 그게 바로 인생의 진리지.
이 사람 탈락인 게?
그게 바로 퍼펙트.
탈락이면?
머리부터 발끝까지 완벽해.
다음 해시스완 만나보도록 하죠. 자, 하세요.
야, I'm counting people of boss.
네.
미래 집회가 반기면 공장은 동갑이 영화를 가까 비도와 하다고. 야, 배장, 바, 바, 바.
아니, 여기 박근혜 전 대통령 누가 데려오신 거야? 아니, 이분 지금. 다음은 디보씨 들어보도록 하죠. 시작하세요.
1등 좋잖아. 정말 좋잖아. 난 1등 먹고 임다 10만원도 먹어. 냠냠. 다 가져갈 거야. 여기 상금. 내가 다 이겨. 얍. 검은 띠 얍.
난 진짜 이 사람 뭐 하는 건지 도통 알 수가 없어. 도통 알 수가 없어.
아직 안 한 사람 돈가스 아직 안 했죠? 들어보도록 하죠. 시작하세요.
오케이, 마지막으로 내려가기 전에 여러분들께 해주고 싶은 말 있어요. 오케이, 여러분들 여자들한테 번호 달라 하지 마. 연애 못하는 임다님 잘 들어요. 이거 개꿀팁이에요. 뭔 말인지 알죠? 오케이, 번호 달라 하지 말고 딱 가서 조용히 말해. 돈가스 좋아해요. 이러면 여자들 다 넘어와. 뭔 말인지 알죠? 오케이, 여기까지.
오케이, 잘 들었습니다. 오늘의 1등은 돈가스님 1등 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스텝 짝짝스. 와우.